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laughs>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동요 아시죠? 몸이 가늘고 빛깔이 매우 아름다운 나비. 오늘 작품은 살아서 날아다닐 것 같은 입체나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캔버스, 나비 도안, 나뭇잎 도안, 단추, 반짝이 꽃 한 장, 조각 검정 도화지, 펠트 나뭇잎 2장, 이쑤시개 2개, 목공풀, 목공풀 짜서 쓰는 검은색 종이. 가위는 개인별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나비 도안을 반으로 접어서 반쪽만 오려주세요. 더듬이는 오리시기 힘들면 더듬이 없이 오리셔도 됩니다. 목공풀은 뚜껑을 열어주세요. 속마개를 잘 뽑아주시고 절대 입으로 뽑지 마세요. 잘 안되면 주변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검은 종이 위에 충분히 짜서 준비해주세요. 나비 도안 가운데만 목공풀칠을 해서 캔버스 중앙에 붙여주세요. 나뭇잎을 붙일 때는 입체감을 살려야 하니까 끝부분에 넉넉하게 풀칠을 해주세요. 노란색 큰 나뭇잎을 나비 날개 위쪽에 붙여주세요. 초록색 큰 나뭇잎도 나비 날개 아래쪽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큰 노란색 나뭇잎을 붙인 곳에 작은 노란색 나뭇잎 끝에 풀칠을 해서 위쪽 날개 양쪽에 10장씩 붙여주시면 됩니다. 큰 초록색 나뭇잎을 붙인 곳에 작은 초록색 나뭇잎을 끝에만 풀칠을 해서 아래쪽 날개 양쪽에 3장씩 붙여주시면 됩니다. 펠트 나뭇잎으로 몸통을 만들어주세요. 검정 도화지 긴 쪽으로 반을 접어서 얇게 잘라 더듬이 두 조각을 만들어 붙여주세요. 반짝이는 꽃은 머리에 붙여주시고 중앙에 단추를 붙여 입체나비를 완성합니다. 오늘 나비를 만드시는 동안 어떠셨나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만드신 나비가 춤을 추며 날아갈 것 같지 않은가요? 늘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